그 물이 나오다 안 나오다.
어차피. 자, 고객님, 이게 설치한 지 얼마 됐죠? 있는 그대로 얘기해 주시라고. 몇 번째 오셨잖아.
그렇지. 내가 한 몇 년 전에 스타렉스부터 했으니까 3년, 4, 5년 됐네, 5년.
스타렉스 쓰시던 걸 빼서 5년 전서 다시고 이 차에다 옮겨 다신 거란 말이야.
그렇지.
총 몇 개 설치하셨죠?
7개.
7개. 앞전에 물 나왔었단 말이야.
예.
냄새나 보시라고요. 냄새.
냄새는 안 난다고.
예.
나도 그 저기서 해봤는데 냄새가 안 나.
자, 이 냄새 안 나잖아, 디젤차가.
예.
예? 어떨 때 기분 좋을 때 물 나온다고?
예.
오늘은 안 나오는 거네?
안 나오지. <laughs> 예.
어떨 때 나온다. 차 세놓고, 그걸 어떻게 느껴요?
아, 그래서 뒤에 와보면 알지.
뒤에 보면 바닥에 떨어진 거 안다고.
마루상에 거기, 그럼, 예.
총 몇 개 설치하지 아신지?
7개.
7개. 나눠서 들어갔단 말이야, 몇 개씩. 예?
앞에 4개, 마후라 3개.
앞에 4개, 예를 들어서 4개 할 때하고 7개하고 차이가 어떻게 돼? 어떤 변화가 있어요?
아무래도 저 뒤에 연소가 잘 되니까 물이 나오고, 그 출력도 소음도 줄어들고, 연비가 늘고,
예. 출력도 좋아지고, 연비가 늘고, 얼마큼 는 것 같아, 예전보다?
또 뭐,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뭐라고 해야 돼? 10분의 1? 10분의 1이면 몇 저기야?
얘를 돈으로 얘기한다면은.
돈으로는 기름값을 모르겠으니까, 50리터 탱크에 60리터 뺀다고 보면 돼.
얼마, 아, 그렇다고? 제가 아까 10m 준다?
그렇지. 50리터 탱크 넣고 가면은 60리터 탱크 넣은 것만큼 다 쓸 수가 있다. 이거.
쓸다리 다시 출력 좋고,
예, 출력도 올리고, 연비가 늘고.
연비도 늘고, 평생 쓸 거라는 거 귀담아 들으시고, 정보 또 한 번 더 쓸 거야, 어차피. 점검차 내니까. 매였는데 시장이 없네. 디젤차가. 야, 이거 누가 믿냐고.
예? 아, 이게 작년에 내가 검사한 거하고, 아, 올해 5월 달에 또 검사했는데, 올해는 매연이 제로로 나왔어.
비교했을 때, 제로. 제로로 하고, 이 포토가, 이걸 누가 믿냐고.
예. <laughs>
예? 정보로 또 쓰겠습니다, 고객님. 예.
이거는 누가 믿는 게 아니고, 검사, 저 받은 저 내역서를 여기 갖다 줘서 보면 알잖아.
네. 아, 그대로, 그거 받고 그대로 활용을 했어요.
예.
예. 요대로 이제 정보 쓸 테니까 또 한 번 더. 예.